다정한 목소리에도 유민은 엄마가 아닌 괴물이라고 확신합니다. 괴물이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유민에게 대답을 강요하자 유민은 애써 침착하게 잘못했다고 빕니다. 엄마를 삼킨 괴물은 앞으로도 토달지 말라고 경고하며 얼른 자라는 말과 함께 방을 나갑니다. 그런 모습에 유민은 엄마가 괴물에게 완전히 잡아먹힌 것 같다며 이 집에서 도망칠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유민은 이제 일기장을 열어 일기를 쓰고 잠을 자기로 합니다. 다시 현재의 유민은 당시의 생각을 정리해봅니다. 부모님이 무서운 이유에 대해 생각해보면 모든 게 자신이 잘못했던 것 같고 두려웠던 마음과 자신이 나쁜 아이라 생각하는 것 때문에 가족에 대해 말을 꺼내는 게 힘들었던 유민. 그러다 용기를 내어 상담사 선생님한테 말을 꺼냅니다. 우리 집에 괴물이 살았다고. 다음 날 12월 23일, 오늘은 가출하는 날입니다. 잠에서 깬 유민은 어제 들키지 않아 다행이라며 안도합니다. 일기장을 확인하려는데 이상하게 방의 이곳저곳에 빨간 무언가가 묻어 있습니다. 눈치채지 못한 유민은 집을 탈출하기 위한 준비를 위해 일기장에 적어놓은 계획을 다시 살펴봅니다. 보조 배터리를 챙기고 숙제를 끝낸 후 괴물의 머리 위로 무거운 물건을 떨어뜨릴 방법을 찾아내면 오늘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 겁니다. 유민은 풀어야 할 문제집을 보더니 이제 안 풀어도 되겠다며 좋아합니다. 오늘은 특이하게 문제집 위에 메모가 있는데 야근 때문에 늦을 테니 미리 저녁을 먹으라는 말과 함께 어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유민의 잘못이니 게임기는 압수라고 엄마의 글씨체로 쓰여져 있습니다. 먼저 거실에 있을 보조 배터리를 챙기기 위해 방에서 나가는 유민. 거실에 가자마자 바로 서랍 안에 보조 배터리를 챙깁니다. 원래라면 게임기가 있어야 할 자리에 여러 권의 책이 쌓여 있습니다. 주식과 아이 교육에 관련된 책들이 수북히 쌓여 있고 그 책들을 치워보니 한 제약회사에 체크해둔 주식 관련 신문이 보입니다. 그 옆에는 어제만 해도 멀쩡했던 소파가 엉망이 되어 있고 그 소파에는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죽은 듯이 잠들어 있는 아빠가 누워 있습니다. 유민은 잘 자는 아빠를 더 깨우지 않고 TV에서 흘러나오는 뉴스를 봅니다. 밖에는 폭설이 내린다고 해서 유민은 가출하고 나서의 일을 걱정합니다. 이제 밥을 챙겨 먹기 위해 부엌으로 가보는 유민. 식탁 위에는 한 사람 분량의 빵과 샐러드가 놓여 있습니다. 야채가 너무 싫었지만 주는 대로 잘 먹으라는 엄마의 말을 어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너무 질린 나머지 샐러드를 뒤로 한 채 괴물 머리 위로 무거운 물건을 떨어뜨릴 방법을 구상하기로 합니다. 주방 찬장 위라면 가능할 것 같아 그곳을 자세히 살펴보니 엄마가 가져간 게임기가 보입니다. 유미는 저 게임기라면 찬장 열 때 떨어뜨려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아 의자를 가져와 게임기를 꺼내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게임기를 꺼내면서 그릇들이 같이 떨어져 다 깨져버렸습니다. 유미는 엄마에게 혼날까봐 걱정을 하며 아빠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아무런 대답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일단 혼자서 치워보려고 하는데 어설픈 손놀림에 손을 베이고만 유민. 피가 나고 아프지만 일단 그릇을 치우고 게임기도 다시 제자리에 돌려놓습니다. 밤 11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에도 엄마는 돌아오지 않고 너무 졸린 유미는 방에 들어가 잠을 청하기로 합니다. 침대에 누워 잠에 빠져드는데 밖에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괴물들이 다투는 소리에 유미는 그저 꿈일 거라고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유미는 다시 현재로 돌아와 상담사 선생님한테 처음으로 여러 이야기를 털어놓았던 것을 떠올립니다. 부모와의 거리, 나만 없으면 잘 될 것 같은 가족 분위기, 원인 모를 원망과 두려움, 비로소 그들과 멀어지고 나서 알게 된 단란하고 좋은 가정은 자신에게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아침이 되자마자 괴물이 방에 들어와 게임기를 꺼내려고 했냐고 묻습니다. 샐러드도 먹지 않은 사실에 괴물은 유민을 말로 쏘아붙입니다. 너무 무서워 아무 말도 못하던 유민을 보며 괴물은 엄마가 그렇게 키웠냐고 더 몰아세웁니다. 끝내 유민은 잘못했다고 빕니다. 괴물은 유민의 모습에 다소 누그러진 목소리로 착한 아이이니 다음에는 그러지 말라고 합니다. 괴물이 방에서 나간 후 일기장을 들여다보는 유민. 어제 세웠던 계획은 그릇을 깨는 바람에 엄마에게 혼이 날까 무서웠던 나머지 다른 생각을 할 겨를이 없었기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다음 계획을 위해 일단 윤혜에게 통화하고 괴물이 자주 먹는 음식에 독을 타기로 합니다. 유민은 윤혜에게 전화를 걸기 위해 핸드폰을 집어드는데 문득 윤혜가 존재하지 않은 게 아닐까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무서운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 상태에서 전화를 걸자 응답하지 않습니다. 혹시 모르니 다시 한번 전화를 걸자 이번엔 윤혜가 전화를 받습니다. 유민이 늦은 밤에 전화를 걸어 미안하다며 사과하자 윤혜는 괜찮다며 무슨 일 있냐고 물어봅니다. 가출을 하더라도 그곳에 또 괴물이 있다면 어떡하냐며 걱정하고 자신은 나쁜 아이라고 탓하는 유민에게 윤혜는 그저 다정하게 유민을 달래줍니다. 행복해지길 바란다는 윤혜의 말을 끝으로 전화를 끊고 계획 실행을 위해 터덜터덜 거실로 나오자 아빠와 엄마가 TV를 보고 있습니다. TV를 보는데 유민이 가려서 안 보인다며 비키라는 엄마의 말에 일단 주방으로 가는 유민. 주방은 한동안 치우지 않은 것들이 잔뜩 쌓여 있었고 식탁 위에는 엄마가 먹으라고 했던 샐러드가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못해 냉장고를 열어보는데 냉장고가 고장이 난 건지 기름과 알 수 없는 썩은 물, 쓰레기가 가득할 뿐 먹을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때 독이 든 열매를 발견한 유민. 이전에 실수로 먹고 엄마와 병원을 가게 된 후 알게 된 이 열매. 먹으면 목이 부어 숨쉬기가 힘들어지는 독이 든 열매입니다. 병원에 갔을 때 지극정성으로 챙겨주던 엄마를 그리워하던 유민은 이 열매를 괴물한테 주기로 합니다. 때마침 괴물이 배가 고프다며 시리얼을 가져다 달라고 유민에게 심부름을 시킵니다. 유민은 시리얼에 독이 든 열매를 섞은 후 괴물에게 가져다 줍니다. 괴물은 그런 유민에게 사랑한다며 다정하게 말하는데 유민은 거기서 괴리감을 느낍니다. 자신이 느꼈던 고통을 괴물이 아닌 엄마가 느끼고 죽을까 무서워진 유민은 괴물을 말리려고 하는데 괴물은 아무렇지 않은 듯 땅콩을 먹습니다. 그런 모습에 유민은 의아해하며 괴물이라 아무렇지 않은 건가 하고 방에 들어갑니다. 독이 든 열매를 먹고도 멀쩡한 엄마를 본 유민은 괴물이라 확신하고 내 편이 없다는 사실에 외로워져 유일한 친구 윤혜에게 전화해보기로 합니다. 여전히 다정한 목소리로 윤혜가 전화를 받았고 윤혜는 유민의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그저 유민이 더 잘못될까 걱정합니다. 유민은 그저 괜찮을 거라고 하며 몰래 엄마 아빠가 보고 싶다고 합니다. 그런 유민에게 윤혜는 괴물을 무서워하지 않을 만큼 강해지면 보지 않을 수 있게 될 거라며 강해지기 위해 그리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위해 떠나라고 합니다.
하지만 유민이 사람들을 만나는 게 무섭다며 윤혜만 있으면 된다고 하자 다시 현재로 돌아와 유민은 상담사 선생님한테 윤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윤혜는 유민의 상상 속에서 늘 곁을 지켜주고 지금도 좋은 친구라고 말합니다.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진짜 정말 가출하기 위해 마지막 계획을 실행해야 합니다. 가방을 챙기고 돈을 찾은 후 바로 나가자고 결심한 유민은 일기장을 먼저 확인합니다. 이젠 마지막 방법으로 괴물과 싸워 이겨야 하는데 유민은 꼭 죽여야 하는 건지 의구심이 듭니다. 돼지 저금통을 챙기고 가방을 맨 후 시계를 확인합니다. 새벽 6시 50분, 괴물들이 잠을 자는 시간, 지금 나가야 합니다. 유민은 더 늦기 전에 집 밖으로 나서려는데 괴물이 유민 앞을 막아섭니다. 유민에게 괴물은 혼잣말하고 자신을 괴물 보듯이 보았던 나날들을 이야기하며 설마 몰래 자신을 떠나려는 거냐고 날선 말투로 유민을 몰아세웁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사랑해주려고 노력했는데 왜 그러냐고 돌아오라고 하지만 유민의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 괴물의 모습은 결국 엄마라는 것을 안 유민은 괴물만 죽이는 방법은 애초에 없었던 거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 사실에 괴물 같은 엄마에게 울먹이며 그동안 속상했고 예전의 생활들이 그립다며 가족이 함께 있으면 행복하다는 말과는 다르게 자신은 늘 혼자여서 외로웠다고 말합니다. 그런 유민을 회유하듯 많이 힘들었냐며 이제는 다 괜찮아질 거라고 말하는 엄마. 자신은 최선을 다했다고 말하는 엄마에게 유민은 마지막 인사를 건넨 후 이모 집으로 도망쳤습니다. 도망치는 길에 엄마도 괴물도 쫓아오지 않았고 이모 집에 도착하자마자 상황을 들은 이모는 유민이가 지낼 방과 식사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부모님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들은 유민.
딱히 슬픈 생각도 들지 않은 유미는 이모와 손잡고 상담을 받으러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유미는 항상 엄마가 했던 가족 3명이 모두 있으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거라는 말에 사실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인형일 뿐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항상 행복해야 하고 말을 잘 듣는 착한 아이. 늘 부모님한테 미안해하는 조숙한 아이. 하지만 그것들이 모두 잘못되었다는 것을 너무 뒤늦게 안 것이 후회가 될 뿐입니다. 유미는 상담사 선생님과 밝은 분위기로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지금처럼 단절에서 벗어나면 된다고 말하며 괴물이 보이지는 않냐고 묻자 이젠 괴물이 보이지도 쫓아오지도 않는다며 유미는 결국 엄마 아빠가 하는 행동이 괴물 같아 그들을 괴물로 보아왔다고 답합니다. 상담사 선생님은 유민의 나아지고 있는 모습에 뿌듯해하며 앞으로 유민이 더 행복해지길 바란다는 말을 합니다. 유미는 머릿속은 복잡해도 속이 후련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제 괴물을 보지 않는 유미는 계속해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나갈 확신도 생기고 어떻게든 자신만의 인생을 꾸려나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How to Kill the Monster는 팀 맹독 시리얼이 2023 게임잼 대회에 출품한 게임입니다. 가정폭력과 아동학대 등의 트리거 요소가 가미된 약공포 방탈출 게임입니다. 플레이하는데 다소 불편한 요소들이 있고 실제 가정폭력, 아동학대, 가스라이팅 등과 관련된 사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더 깊게 생각을 하게 된 게임이었습니다. 게임 스토리를 보며 좀 더 해석해보자면 완벽하고 단란한 가정을 꿈꾼 엄마가 가진 가족관은 좀 이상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집안일은 뒷전이지만 자녀 교육에는 목숨을 거는 엄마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빠는 이런 부분에 대해 왜 아무런 말이 없을까요? 게임 속 장면들과 주인공인 유민이 하는 말을 통해 짐작해보건대 아빠는 엄마와의 잦은 언쟁 혹은 몸싸움 등으로 엄마에게 살해를 당했고 그저 가족만 있으면 모든 게 잘 될 거라는 엄마의 잘못된 가족관 때문에 죽어도 그저 늘 있는 곳에 있게 된 아빠의 시체. 유미는 아빠의 모습을 이제 말도 안 하고 움직이지도 않고 잠만 자는 모습으로 보는 게 상당히 소름 끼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소개하지 못한 엔딩 한 개가 더 있다고 합니다. 숨겨진 엔딩을 찾으러 이 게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께 추천해봅니다. 이상 게임을 읽어주는 문북이었습니다.